안녕하세요. 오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파주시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난주 인수위 국정과제가 발표되고 이번 주에 새 정부가 들어섬과 동시에 양도세 중과세가 완화됐지만 정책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우선 윤석열 정부는 임대차 삼 법에 대한 개정 의지가 강한 상황이지만 국회 동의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따라서 팔월 임대차 삼 법 이 년차를 맞이해 신규 계약으로 전환되는 물량들로 인해 임차인이 주거 불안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다양한 지역 개발 공약이 나올 전망이고 과세 기준점이 지나면서 일부 매물을 잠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서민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어렵게 했던 대출 규제 완화 시점에 따라 시장 흐름이 다시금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분간 전세가격의 상승 흐름 속에 매매가격은 중과세 완화에 따른 다주택자의 차익 실현 매물 증가로 지역에 따라 혼조된 모습을 나타낼 전망입니다. 파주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일 점 구, 지난주 대비 영 점 일 상승하였습니다. 수도권 아파트는 삼 주 연속 영 점 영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의 낮은 상승률로 잠잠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영 점 영사 퍼센트, 전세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일팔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삼 퍼센트, 대전은 영 점 영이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육십 점 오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전체 백사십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사백사십이 개로 지난주 대비 백십육 개 증가하였습니다. 이십칠 개 단지에서 매물 삼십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삼 개 단지에서는 육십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삼십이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금촌동, 건일장미 오 차의 오백일 동 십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칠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금촌동, 대영장미 삼 차의 삼백일 동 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팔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금촌동 두보 일 차의 백이 동 구 층 팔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오억에서 이 점 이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사백사십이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삼십구 개, 삼십 점 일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팔백 개, 오십이 점 삼 퍼센트, 동일 매물은 백육십 개, 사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삼 점 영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삼백십이 개, 육십칠 점 일칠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사십사 개, 십오 점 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사십삼 개, 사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구 점 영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파주시 백사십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칠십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육 개 평형에서 이십팔 점 사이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오 점 칠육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팔 점 팔팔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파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평당가가 삼천이백칠십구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동패동 e편한세상운정어반프라임 평당가가 이천칠백삼십칠만 원으로 이 위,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평당가가 이천오백이십칠만 원으로 삼 위, 목동동 힐스테이트 운정 평당가가 이천오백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야당동 롯데캐슬파크타운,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야당동 롯데캐슬파크타운, 다율동 운정신도시 파크 푸르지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파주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다율동 운정신도시 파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억보다 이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와동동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영팔억보다 십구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목동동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팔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와동동 가란마을 십일 단지 동문굿모닝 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오억보다 십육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촌동 새꽃마을뜨란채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일칠억보다 십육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